벌써 3월 말이 됐기 때문에 제가 3월달 정산을 해봤어요. 저번 달에는 제가 파워포인트로 만들어서 동영상을 이렇게 올린 건데 요번에는 A4에다가 손으로 직접 써왔습니다. 고양이들은 항상 이 종이가 있으면 요 위로 올라가더라고요. 이거를 <laughs> 계속 빼야 되는데 방해꾼 안 비키네요. 조금 비켰다. 여기 살짝 보이니까 한번 해볼게요. 2인 2묘 가구 3월 정산이고요. 식비, 생필품, 주요 유지비, 의료비, 경조사비, 용돈, 반려동물, 주거비, 가스, 이제 공과금, 핸드폰, 보험료, 대출하고 이자, 구독료, 청약해가지고 415만 4,590원. 저번 달이랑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저번 달이랑 비교를 했을 때 거의 100만 원 정도를 덜 썼어요. 이번 달 정산하면서 남편이랑 다음 달에는 조금 더 타이트하게 식비 30만 원, 생필품 비용 5만 원, 의료비도 5만 원 이렇게 조금 더 줄일 거고요. 반려동물 부분에서는 지금 병원비 할부가 75만 원 정도 있고요. 나머지는 먹을 거예요. 처방 사료가 조금 더 비싸더라고요. 일반 사료보다. 그거랑 영양제. 그래서 예산은 20이지만 당분간은 한 달에 100 정도라고 생각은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 달 목표는 300만 원대예요. 그럼 정산은 끝내고 이제 다음 달 예산을 채워줘야죠.
이거는 제가 이번 달에 카드로 돈을 조금 많이 썼어요. 설명을 해보자면 급할 때 편의점에서 현금 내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때 카드로 쓴 거랑 PC방을 제가 좋아하니까 PC방 가서 현금 쓰기가 좀 불편해요. 그래서 카드로 쓴 거.
이런 거를 이제 여기에 넣어놓은 건데 그 중에서 좀 금액이 큰 게 제가 사실 저번 주랑 어제, 오늘이 일요일이거든요. 성형외과를 갔다 왔어요. 그래서 설명을 하자면 사람 눈이 이렇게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쌍꺼풀이 있는데 제가 여기 눈두덩이라고 하죠. 이렇게 눈썹이 있고
제가 눈두덩이에 지방이 없어요. 그래서 자꾸 이 부분이 꺼져가지고 쌍꺼풀이 하나만 이쁘게 있어야 되는데 그 위로 계속 두 개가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스트레스라 성형외과 가서 필러를 맞고 왔어요.
그래서 그게 35만 원이었는데 3개월 할부해가지고 용돈에서 빼야 돼요. 저번 주까지 해서 11만 6천 원을 모아놨었는데 이번 주 거가 지금 10,000원밖에 못 남겨왔거든요. 총 26만 9,760원을 카드로 써서 11만 6천 원을 빼면 15만 3,760원을 더 넣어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 일단 이거 10,000원이랑 2,000원. 2,000원 바꾸고 그러면은 15만 1,000원이라고 하고 뒤에 거 날리면 이게 이번 달 예산을 뽑아온 건데 제 용돈 40만 원. 여기서 15만 원을 빼야 돼요. 와, 그럼 저 4월 달에 25만 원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많이 썼나? 어차피 늘 돈이니까 조금 더러운 돈으로. 맞나 확인해 볼게요. 27만 8천 원? 25만 원이니까 4월이 일주일에 5만 원씩 가져가야겠네요. 그 다음에 생필품은 5만 원. 의료비도 5만 원. 다음은 경조사비 10만 원이에요. 그럼 이렇게 현금으로 쓸 수 있는 예산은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남은 돈을 예비돈으로 빼주면 참 좋겠지만 저희가 아직 결제 안 된 돈들 있잖아요. 구독료나 핸드폰비 같은 거, 그게 지금 조금 모질라서 갖고 있다가 모자란 금액을 채워줘야 돼요. 이것도 그냥 넣어줄게요. 열심히 썼으니까 또 보이는데 둬야죠. 아, 지갑에 5만 원은 빼야지.
방해꾼이 오고 있어요. 그럼 저는 다음에 오겠습니다. 안녕. 안녕.